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? 저는 오늘 텃밭에서 따두었던 고춧잎을 데치고 있습니다. 말려보려고요. 그래서 무가 단맛을 냈을 때 무말랭이 만들어서 맛있게 입맛을 돋워보려고 합니다. 오호. 잘 데쳐서 물로 여러 번 헹군 다음에 이렇게 꼭 짜둡니다. 물기를 꼭 짜두고 이런 줄기가 나오는 것들은 따로 분리를 해야 되겠죠. 그런 다음에 이 소쿠리에다 잘 펼쳐서 그늘진 곳에서 말릴 거예요. 자, 이 고춧잎을 장독대에 말릴까 고민했는데요. 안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곳에 우리 고양이들이 잘 올라가거든요. 절대 안 되죠. 오, 가지도 대롱대롱. 제가 어디로 가게요? 오, 옥수수 한 차례 다 먹고요. 다시 심었는데 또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. 제가 옥수수를 엄청 좋아하거든요. 고구마도 많이 자랐어요. 바로 이곳입니다. 빨래가 잘 마르고 있는 곳, 건조실. 약간 그늘지고 통풍도 잘 되고 여기다 말리면 안전할 것 같아요. 이곳엔 제가 옥수수 수염이랑 옥수수 종자를 말리고 있었거든요. 이걸 꺼내고 여기다가 고춧잎을 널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펼쳐서 널어두면 끝입니다. 여기 위에 반차광이 돼 있고요. 그리고 이 건조 시설 자체가 초록색이잖아요. 그래서 잘 마를 거예요. 너무 밝은 곳에다 말리게 되면은 고춧잎이 누렇게 되거든요. 이렇게 말려야 초록색으로 고춧잎이 잘 마른답니다. 와, 끝! 보이나요, 여러분? 보이죠? 진짜 예쁘다. 라라라라라라라라. 오호. 자, 봤죠, 여러분? 고추잎 말리는 모습. 여러분도 여름이 다 가기 전에 고추잎으로 나물도 무쳐 드시고 햇볕 좋을 때 이렇게 말려두었다가 가을에 단무 나오잖아요. 달달한 무 나오면 그때 무말랭이 만들어서 밑반찬 만들어 보세요.
여러분, 오늘 오후도 즐겁고 유익한 하루 되시고요. 한 주간을 열어가는 월요일입니다. 여러분, 좋은 생각만 많이 하시고 여러분 꿈꾸고 계획하는 일들 순조롭게 잘 이루어지길 빌겠습니다. 늘 용기 가지시고 힘내세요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저랑 자주 만나요.